자, 다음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지연의 초기화와 위임입니다. 우선 지연의 초기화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떠한 변수나 혹은 객체의 값은 Kotlin에서는 항상 초기화될 필요 있겠죠. 초기화가 되지 않으면 컴파일 시에 에러가 발생해서 여러분의 주의를 요청합니다. 클래스에서는 기본적으로 모든 property들은 null을 가질 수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nullable이라는 걸 이용해서 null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것은 예외의 경우를 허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다루기에는 상당히 번거롭고 귀찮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Kotlin 내에서는 클래스이든 변수이든 만들어질 때, 생성이 될 때, 클래스가 객체로 만들어질 때, 자, 어떠한 자료로서 초기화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떠한 객체의 정보가 나중에 분명해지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초기화를 지연시킬 필요가 있는 거예요. delay 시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지연을 위해서 자, late init이나 lazy와 같은 키워드를 사용해서 우리가 어떠한 변수나 객체의 property, 객체 자체를 우리가 초기화하는 것을 뒤로 미룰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지연 초기화라고 부릅니다. 자, late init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자동차의 클래스를 객체화시키는데 엔진 클래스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자동차의 부품이 엔진이니까. 그런데 엔진의 객체가 생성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엔진이 분명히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동차를 만들어야겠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이때는 엔진의 객체를 우리가 나중으로 미루어서 초기화시킬 수 있죠. 객체는 만들어지지만 무엇입니까? 그렇죠. 초기화가 뒤로 미뤄지는 겁니다. 객체는 있지만 초기화 나중에 되는 것이죠. 언제 되죠? 예, 사용할 때 실제로 그 엔진을 값을 읽거나 아니면 setter를 이용해서 값을 할당할 때 초기화가 되는 것이죠. 또 유닛 테스트를 위해 단위 테스트를 위해서 임시적으로 객체를 생성해야 되는 경우에도 이렇게 우리가 임시로 객체를 생성해야 되는 경우에도 우리가 초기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지연이 있겠죠. 우선 property를 지연시킬 수 있겠고요. 뒤에 보면 object를 객체를 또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자, property 지연의 초기화는 클래스를 선언할 때의 property의 선언은 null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자, 지연 초기화를 위해서 late 키워드를 사용해서 property의 값이 바로 할당되지 않도록 하면 되는 것이죠. 특히 이 late를 이용한 특히 property의 지연을 위해서는 우리가 var로 선언된, 다시 말해서 변수 property만 자, 지연의 초기화가 가능한 것이죠. 자, 어떤 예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 person이라는 클래스가 있고요. 그리고 자, name이라는 string 타입의 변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 var 앞에 late init이라는 어떠한 키워드가 붙어 있죠. 그래서 여기 따로 뭐가 붙지 않습니까? 네, string 뒤에 equal 넣어서 뭐 어떤 null 값을 집어넣겠다, 아니면은 뭐 x 값을 집어넣겠다, 그런 것들이 필요 없어져 버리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필요 없이 단순하게 뭐만 가능합니까? 그렇죠. 나중에 이 name을 쓸 때 비로소 이 변수의 값이 할당되는 것입니다. 자, 요 지금 테스트라는 코드는 요 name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이 함수를 실행시키는데, 자, 이것은 name이 초기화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초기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print not initialize를 찍겠고요. 그렇지 않으면 initialize를 찍습니다. 자, 언제 초기화가 됐죠? 그렇죠. 이렇게 쓸 때, 실제로 변수를 쓸 때, 이때 초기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보시면 person을 길동으로 자, 생성시키죠. 이때에 요 변수를 위한 어떠한 그 파라미터, 클래스를 생성할 때 사용하는 파라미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래서 person, 자, 빈 껍데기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길동 테스트 하면은 자, name이 초기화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데 당연히 여기서는 뭐라고 찍힐 겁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not initialize가 찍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길동 name equal 길동을 하면 비로소 초기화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길동 test를 우리가 찍어보면 자, 실제로 initialize 됐습니다 라는 것이 찍히겠죠. 이해하시겠죠? 자, 사실 요거는 우리가 어떤 변수가 초기화가 되었는지 되지 않았는지를 판단하기 위해 들어가는 코드이고 실제로 이 키워드 late init이라는 키워드로 인해서 자, 이 name은 초기화가 필요 없이 초기화가 나중에 실제로 값이 주어질 때 이루어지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떠한 장점이 또 있을까요? 이를테면 우리가 어떠한 프로그램을 생성시키는데 실제로 객체나 이런 것들은 앞에서 다 컴파일 되면서 실행이 될 때 만들어집니다. 이 안에 값들이 다 차 있는 거죠. 그런데 그리고 다 값을 올리겠고요. 그러나 이렇게 late init해서 나중에 쓰게 되면 이 객체는 만들어지지만 자, 이 값을 할당하는 것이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프로그래밍 메모리를 올라갈 때 overhead가 좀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한 것이 property 초기화, 그러니까 어떠한 변수 내에 있는 내부 변수를 초기화를 뒤로 밀릴 수 있음을 알게 되었는 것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객체의 초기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객체 지연 초기화의 코드를 보시면, 자, 보시면 여기 객체를 만들죠. 자, 메인 바깥에 만듭니다. 메인 바깥에 만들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은 메인 안에 어떤 context 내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빈 껍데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equal도 쓰지 않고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객체를 만들 때에는 var나 val을 이용하고 객체의 이름이 들어가고 여기에 객체의 클래스의 파라미터와 함께 객체의 클래스 이름이 붙지만, 자, 여기는 그렇지가 않죠. 여기는 그렇지 않고 그냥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어떠한 변수 선언만 해주듯이 변수를 선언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고 있죠? 여기서 실제로 객체를 사용하면서 객체에 호출되는 시점, 객체가 호출되는 시점에 초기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길동이나 32, 자, 이 person이 만들어진 다음 실제로 이 person 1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시점에서 초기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앞서 우리가 객체를 만들 때와 거의 같은 모양이죠. 이것은 단순하게 이 메인 바깥에다가 person 1을 선언하고 이 안에서 쓰는 정도라고 생각하셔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lazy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초기화를 지연시킬 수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는 자, late init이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어떤 변수 앞에 var 앞에, val 안 됩니다. var 앞에 붙었고요. 이 var variable, 이 x가 변수일 때 그 변수의 초기화를 늦추거나 아니면 x가 객체일 때 그 초기화를 늦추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val이라고 붙는 그러한 상수 값에는 어떻게 초기화를 미룰 수 있는지 lazy를 이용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 laizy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어떠한 변수가 자, 이렇게 상수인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습니다. Lazy, by lazy와 같이 이것은 나중에 공부하시겠지만 자, 위임이라고 합니다. 위임. 자, delegation이죠. 자, delegation을 이용해서 이 lazy에게 무엇인가 나중에 초기화할 수 있도록 위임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호출 시점에 by lazy 정의를 통해서 초기화를 우리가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late init은 우리가 var variable만 가능하지만 자, 이 lazy나 by lazy 같은 경우에는 자, val과 같은 상수에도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 코드가 사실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코드인데 한번 보시면 자, lazy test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이렇게 처음 초기화 될 때 뭐하죠? init 블럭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subject이 있고요. 이것이 뭐예요? 그렇죠. 이게 변수죠. 앞에 상수예요. 상수에 뭐가 들어가는가 하면 실제로는 Kotlin 프로그래밍이라는 요 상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클래스를 하나 테스트로 객체화 시키죠. 자, 이때 실제로는 요 init과 요 변수가 같이 만들어져야 되지만 그렇지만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by lazy에 의해서 초기화가 뒤로 밀린 것이죠. 언제 하나 보세요. 자, 보시면 여기 지금 flow 안에 자, 이렇게 subject을 읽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subject을 내가 여기에서 자, print ln을 통해서 내보내게 되죠. 여기서 제일 처음 초기화가 되고요. 이미 초기화된 것을 여기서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 바로 이때 이 flow가 제일 처음 호출되는 시점에 이 프린트 두 개의 문장을 실행하면서 subject가 초기화가 되고 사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 subject이 어떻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subject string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안에 Kotlin 프로그래밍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것은 그래서 요 lazy test가 만들어질 때 이것이 수행이 되겠지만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는 by lazy라는 이 코드와 그리고 지연 블럭, 이것이 지연 블럭이라고 생각하면 지연 블럭으로 인해서 실제로 subject가 사용될 때 초기화가 되고 이러한 초기화가 지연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예제를 하나 좀 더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실제로 클래스가 어떤 객체가 초기화가 뒤로 미뤄진 경우죠. 자, 보시면 여기 person이라는 것이 자, 이 person에 의해서 지금 초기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실제로 객체가 선언이 된 겁니다. 선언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person kim 23이 실제로 person의 속성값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by lazy에 의해서 역시 요 person이 사용되는 이 시점과 그리고 여기에 person delegate 있죠. 여기에는 by lazy가 아니라 equal lazy 코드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나중에 여러분께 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지금 어떤 부분인가 하면 람다식입니다. 람다식인데 이것이 지금 파라미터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찌됐든 여기에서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둘 다 bell이라는 클래스 객체 이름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클래스가 있고 자, by lazy 안에는 실제로 이 person을 생성화시키는 이러한 person kim 23이 들어가고 또 lazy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죠. 하지만 자, 이 person이나 자, person delegate는 언제 초기화가 됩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바로 이 시점에서 초기화가 이루어지고 이 시점에서 초기화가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킴이나 23이 이 당시에 그리고 홍이나 40이 이 당시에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위임이라는 컨셉을 이용해 봅시다. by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떠한 클래스의 일을 다른 클래스에 위임할 수 있거든요. 자, 위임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컨셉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A라는 클래스에 자, X라는 함수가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A라는 X, B라는 어떠한 클래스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걸 객체화시키는 것이 B라면 우리가 B by A라고 사용하면 이 B라는 클래스에게 비록 X라는 method가 없어도 이 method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우리가 A라는 클래스에 X라는 method가 있고 B라는 클래스에 B라는 객체에는 사실 이 X라는 것이 없지만 자, B by A를 하면서 자, A에 있는 어떠한 method가 B에도 사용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이걸 왜 사용하는가 하면 자, Kotlin에서는 모든 클래스를 자, 오픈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라 final로 만들어 놓습니다. Final이 뭐죠? 자, 우리가 final 클래스 A로 해놓으면 어떻게 되죠? 자, 이 클래스는 다른 클래스에 의해서 확장이 불가능한 거죠. 다시 말해서 A를 사용해서 다른 기능을 더 추가해서 상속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예 어떠한 클래스를 상속 못하느냐, 그것이 아니라 좀 flexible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 클래스 A에는 X라는 것이 존재를 해요. 그런데 역시 이것은 final입니다. 그런데 B라는 것이, 자, B라는 객체가 있는데 이 B라는 객체가 위임을 통해서 X에게 자기한테 있는 어떠한 Y라는 method뿐만 아니라 A에게 위임받음으로써 X라는 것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A는 어떠한 X라는 기능만 할 수 있는데, 자, 얘를 확장하기 위해서 B라는 어떠한 객체가 A로부터 자신의 일을 위임받도록 함으로써, 자, B에 자, Y와 뭐 Y만 있을지라도 X까지 수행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B가 A를 뭐 했다 할 수 한 것 비슷할까요? 그렇죠. 상속하는 것과 비슷한 개념을, 비슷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delegation, 위임이라는 것은 하나의 클래스가 다른 클래스의 위임을 선언하도록 하고 또 위임된 클래스가 가지는 멤버를 참조 없이 호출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만약에 B라는 객체가 A에 의해서 위임받았으면, 자, X를 뭐 A의 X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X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떠한 property나 클래스 등이 있으면 이렇게 자료형이 우리가 실제로 이것을 뭐 할 겁니까? 자, 위임자에 의해서 이것을 얘에 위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자료형의 method나 property를 자, 이 property나 클래스에 적용할 수 있도록 위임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다음을 볼까요? 예를 보시면 여기 animal eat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animal이 인터페이스예요. 인터페이스는 우리가 뒤에서 배우는데 인터페이스는 간략히 말해서 자, cat이 animal을 자, 뭐 하죠? 지금 클래스가 이 콜론 뒤에 있는 것은, 땡땡 뒤에 있는 것은 얘를 얘가 상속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animal은 자, 우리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만들면 자, cat이 상속하고 있습니다. 상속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animal에 있는 모든 property나 method를 cat이 물려받는 건데 얘는 인터페이스죠. 인터페이스는요, 실제로 구현을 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이 cat은 자, 여기 eat이나 eat과 같이 eat처럼 어떠한 method라면 method를 상속받을 수 있고 사실은 이 animal에서 이 eat을 굳이 구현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이 animal을 상속받은 이 cat은 반드시 eat을 구현해야 돼요. 그것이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라는 것은 어떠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하나의 그룹 내에서 일을 하는데 어떠한 클래스 C를 사용 interfacing 하자. 자, 이걸 통해서 interfacing 하자는 말은 자, A나 B가 C라는 클래스를 쓸 때에는 C 안에 있는 어떠한 method도 B나 A가 반드시 구현을 해야 돼요. 그것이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는 하나의 약속이죠. 자, 우리가 반드시 이 클래스를 상속받았다고 하면 어떠한 method는 구현을 하자 이런 것이 약속이에요. 그럼 보세요. 여기에서 자, animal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아, 나를 상속했으면 반드시 너는 eat을 구현을 해. 자, cat은 animal을 상속받았기 때문에 eat은 반드시 구현을 해. 라는 것이 인터페이스의 기본적인 기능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만약에 인터페이스에서 이런 method를 구현을 했으면 이 cat은 구현된 method에 대해서는 뭐 할 수 있어요? 그냥 구현하지 않고 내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클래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인터페이스의 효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다른 클래스가 어떠한 클래스를 사용하고자 하는데 그 클래스에 있는 method는 반드시 서로 구현해야 한다 약속하는 것이 바로 인터페이스의 목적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자, animal이 cat을 뭐하죠? 자, cat이 animal을 상속하겠죠? 그러면 eat은 반드시 구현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로봇을 만드는데 animal을 상속받고 by cat에 의해서 위임됐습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 cat에 있는 모든 method를 animal이 이어받고 자, animal은 따라서 로봇은 cat에 있는 모든 method들도 여기서는 지금 cat이 eat이라는 method를 만들었겠죠. method를 구현했습니다. 따라서 로봇은 이 cat 안에 있는 eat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Animal에 정의된 cat의 모든 멤버를 실제로는 cat이 뭐였죠? Cat이 Animal을 구현한 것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cat에 있는 모든 멤버를 로봇이 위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위임받은 cat에 의해 위임받은 로봇은 cat에 있는 어떠한 eat이라는 이 method를 뭐 어떠한 명시적 참조, 이를테면 animal 점 얼마 얼마 하지 않아도 이 xx를 우리가 로봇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위임을 사용하는 이유가 나오죠. 자, Kotlin의 기본 라이브러리는 final이다. 오픈되지 않은 최종 클래스다. 따라서 우리가 상속이나 클래스의 기능 확장이 어렵다. 다시 말해서 그 기능을 확장할 수 없다. 하지만 위임을 사용하게 되면 기능을 추가 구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